할렐루야. 오늘 이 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된 것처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삼서 강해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요한삼서 강해 첫 시간에는 사랑의 편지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요한삼서 일 장 일 절을 묵상을 했어요. 그래서 보내는 사람과 그리고 받는 사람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보내는 사람은 누구였죠? 사랑의 사도였었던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은 장로 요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받는 사람은 사랑의 실천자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진리 안에서 행하는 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축복하는 내용을 봤습니다. 진리 가운데 행하는 자가 어떤 축복을 그 삶 속에서 받는지를 살펴봤어요. 영혼이 잘 되고요, 범사가 형통하고요, 그리고 건강한 축복을 주십니다. 오늘은 구체적으로 사도 요한이 왜 가이오를 칭찬하고 축복하는지 그 내용을 보면서 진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두 부류의 사람을 보려고 해요. 한 부류는 진리를 위해서 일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들이에요. 오늘 우리는 이 진리를 위해서 일하는 자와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누군가 라고 하는 부분을 살펴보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진리를 위해 일하는 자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세요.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자들에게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 이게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그저 어떤 손님이나 행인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은 당시의 순회 전도자들을 일컫는 말이었어요. 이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곳저곳 여러 곳을 나그네처럼 옮겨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그네처럼 가진 재산도 없고 미래를 위해 쌓아둔 것도 없고 복음만을 위해서 달려다녔어요. 이곳저곳을 옮겨 다니면서 일단 한 지역에 도착하면 그들은 지역의 센터처럼 그들이 머물 집을 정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주의 이름으로 맞아주는 그 집에 기거하고 숙식하면서 그 지역에 머무는 동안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성경을 강론했어요.
베드로나 바울, 바나바, 빌립보 같은 사람들이 바로 이 순회 전도자들에 해당합니다. 바로 이들이 진리를 위해서 일하는 자들이에요. 복음을 위해서 그들의 평생을 바친 사람들이죠. 다른 일을 전업으로 삼고 있는 게 아니라 복음만을 위해서 전무하는 사람들입니다. 풀타임 사역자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한다면 생업을 위해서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오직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교역자들을 일컫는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이들을 어떻게 맞이하고 어떻게 대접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가이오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육 절 후반절을 보세요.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저희를 전송하면 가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 합당하게 라고 하는 이 말이 뭔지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이 말은 ἀξίως τοῦ Θεοῦ라는 말입니다. ἀξίως τοῦ Θεοῦ라는 말은 하나님의 대리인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ἀξίως τοῦ Θεοῦ 저희를 전송하면 가하리로다 라고 말하는 것은 너희가 저들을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대우하고 그들을 영접하고 보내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티비에서 사극을 보시죠? 거기에 보면 어명을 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의정 누구는 어명을 받으시오 하면 제 아무리 높은 제일품, 정일품 영의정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 사람이 무서워서도 아니고요, 그 사람이 자기보다 지위가 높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거는 그 사람을 보낸, 지금 어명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어명을 보낸 사람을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누구예요? 왕이죠. 왕을 생각하고 그 어명을 받는 거예요. 제가 처음 우리 백암교회 부임할 때 어, 만 사십에 왔어요. 우리 나이로 하면 그때가 만, 어, 한 마흔둘 이제 어간이었는데 만으로는 막 사십이 돼서 이제 왔어요. 막 사십이 아니군요. 사십 하나를 넘기 직전 사십에 왔어요. 지금 생각해 보면 참 어, 젊고 어떻게 생각하면 참 어렸다라고 하는 생각도 갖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 우리 교회에 부임했을 때에 우리 성도들을 대하면 우리 성도님들은 다 제 아버지 같고 어머니 같고 할머니 같고 또 할아버지 같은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분들이 어린 저를 깍듯하게 목사로서 예우하고 대해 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분들이 제가 나이가 많아서일까요? 지식이 많아서일까요? 권세가 있어서일까요? 인생의 경륜이 많아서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담임 목사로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에, 여러분이 목회자들을 대할 때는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부목사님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 전사님도 그렇고 목회자들을 대할 때에는 인간적인 그런 면으로 대할 것이 아니라 그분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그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들을 대해야 돼요. 영의정이 어명을 가지고 온 신하를 보면 자기보다 서품도 낮지요, 나이도 어리지요, 정치적인 연륜도 없지요. 당연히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온 어명을 통해서 왕을 보기 때문에 그 사람 앞에 자신을 낮추는 겁니다. 벌써 제가 교회에 부임한 지 만 십이 년째가 됐어요. 사십 대를 이곳 백암에서 보냈습니다. 십여 년을 지내면서 여러분은 저의 장단점을 이제는 다 아세요. 또 저 역시 여러분의 장단점을 잘 압니다. 그러나 세상 만사 여러분 결혼해서 부부로 살아갈 때도 그렇지만 결혼하고 지내면서 처음엔 몰랐지만 같이 살면서 그의 단점도 그의 부족한 부분도 보게 되는 거지요. 그러나 열 개 중에 일곱 개를 잘하고 세 개를 못하면 일곱 개 잘한 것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일곱 개 잘한 거를 보면 좋게 보이는, 근데 세 개 잘못한 걸 보면 크게 여러분에게 시험거리가 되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의 잘한 일곱을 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저의 잘한 일곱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제가 결혼식 주례를 하면서 늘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결혼하기 전까지는 눈을 부릅뜨고 이 짝이 내 짝인가, 어? 그걸 봐야 되지만 결혼한 이후에는 결혼하고 나서 부족한 부분들이 보일 테니 그때는 그 부분에 대해서 눈을 감고 살아라. 그렇게 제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례사를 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늘 좋은 부분들을 보면서 그렇게 축복하고 격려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사도 요한은 가이오에게 당시 순회 전도자들을 대접하되 어떻게 해요? άξιους του Θεοῦ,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그들을 여기고 영접하고, 또 그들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어려움이 없도록 어려움이 없도록 따뜻하게 섬기면서 그들을 전송하라고 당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가 그렇게 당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죠? 칠 절을 보세요. 이는 저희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복음은 사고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복음을 위해서 평생 헌신한 사람들은 나름 다른 생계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니까 생계의 문제가 되겠죠. 그럼 그들의 생계는 어떻게 합니까? 교회가 성도들의 연보와 공궤를 통해서 그들을 공궤하고 그들의 생계를 책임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전념할 수 있는 거예요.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나오죠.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나서 땅을 분배해 주었습니다. 그때 땅을 분배받지 못한 지파가 있어요. 어느 지파죠? 예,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는 그 땅을 분배해 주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호수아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하나님이 기업이었다는 거죠. 어느 날 제 아내가 아침 묵상을 하다가 그 묵상을 내용을 나눠주면서 이런 말을 해요. 여보, 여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래. 이것보다 든든한 게 어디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듣고 가만히 생각하니 정말 그래요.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그 온 땅이 다 그분의 것인데, 아니 그분이 나의, 나의 기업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횡재한 거 아니에요? 제가 횡재했다니까 여러분 기분이 안 좋습니까? <laughs> 횡재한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라는 거예요. 바로 구약의 레위인들에게 그들의 기업은 여호와 하나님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하나님이 빵이야 밥이야, 레위인들도 뭘 먹고 살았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요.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민수기 말씀이 대답을 해줍니다. 십팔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준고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말라기의 말씀을 보면 그 십일조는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건데 레위인은 여호와 하나님이 기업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민수기에 그 지파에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들에게 기업으로 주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약에 보면 구약의 레위인처럼 복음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를 때 나를 따르라 말했어요. 베드로와 야고보, 안드레와 요한은 배와 그물과 아비와 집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다고 그랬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다른 지금까지 생계를 위해서 가지고 있었던 직장과 모든 것들을 다 두고 예수님을 전적으로 쫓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삼 년을 지내다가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 있는 교회들, 교회들을 그들에게 맡겼습니다. 그 중에 베드로의 예를 들면 초대교회에서 베드로는 초대 예루살렘 교회를 책임지며 목회를 했어요. 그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의 생계를 위해서 바다로 물고기를 잡으러 가지 않습니다. 그는 어부였기 때문에 그의 생계를 위해서 갈릴리에 가서 물고기를 잡아야 그의 가족들도 함께 살아갈 수 있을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고 난 다음 베드로는 갈릴리에 가서 고기잡이를 하지 않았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목양하는 일에 전념했어요. 물론 그가 어, 다른 직업을 가지면서 그렇게 고기잡이도 하고 또 예루살렘 교회도 섬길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가능할까요? 하루에 몇천 명씩 회개하고 돌아왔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시간도 턱없이 부족하고 목양에 전념할 수가 없는 거지요. 사실 우리 성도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또 교회를 여러 가지 일에 있어서 헌신하고 도우려고 하는 그 마음들은 충분히 알지만, 그분들은 늘 또 교회를 떠나고 나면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사업으로 그 일들에 바빠서 그 일들을 하다 보면 교회 일들에 대해서 잊고 지나가다가 어느새 아이고 벌써 주일이네 하고 교회에 올 때가 많아요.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전념해서 섬기라고 풀타임 사역자들을, 교역자들을 세우신 겁니다. 목양에만 전념하도록 한 거지요. 그렇다면 오늘 이 베드로 역시 당시 고기, 고기잡이를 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살았을까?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연보를 통해서 그들의 생계를 책임졌습니다. 사도 요한은 당시 이 복음 전도자들도 복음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께 합당하게 대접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하듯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보내심을 받은 그들을 하나님께 하듯이 대접하고 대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교역자들이 하나님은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교역자들을 대할 때에 또 교역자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에 하나님 말씀처럼 내가 받는 것이 그 믿음의 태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풀타임으로 목양에 전념하고 또 복음 전도에 전념하는 그런 목사들, 또 교역자들, 선교사들을 일컬어서 진리를 위해서 하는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라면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들입니다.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 여러분, 첫 번째 생각해 본 것과 차이를 잘 이해하시죠? 진리를 위해서 일하는 자들, 그리고 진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있어서 첫 번째 부류인 진리를 위해서 일하는 자들은 생계를 돌아보지 않고 이 사역에 전념할 수 있는 것, 그들이 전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들을 물심양면으로 돕고 후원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들을 일컬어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이 이 사역에 함께 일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교역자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성도들이 없는 목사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후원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선교사들이 해외에 나가서 사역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들이 꼭 필요하고 그들을 일컬어 성경은 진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팔 절을 보십시오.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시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진리를 위해서 수고하는 자들인 순회 전도자들을 하나님께 예우하듯 그들을 잘 영접하고 전송하는 것이 마땅하고, 그렇게 영접하고 전송하는 것이 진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이들을 왜 영접하고 대접하고 후원하는 것이 마땅한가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세요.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것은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보세요. 선지자의 이름으로, 의인의 이름으로, 제자의 이름으로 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그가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면서, 그가 의인이라는 것을 알고서, 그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복음 전도자들을 영접하고 대접하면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서 그들이 받는 상을 동일하게 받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이 누구에게 하는 거냐면 제자들에게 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말을 하면서 너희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영접하는 거고, 나를 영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너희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사람은 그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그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위해서 헌신하고 일하고 있는 많은 주의 종들에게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서 사랑으로 함께하고 협력하고 돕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늘에 그들이 받는 상이 여러분과 함께 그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스탠리 템이라고 하는 어, 실업인이 있어요. 크리스찬으로 유명한 어, 성공한 사람 가운데 한 명인데, 그가 사업에 성공한 후 스탠리 재단을 어, 세우고요, 자신의 수익의 대부분을 그 재단에 헌금해서 선교에 큰 역량을 감당했습니다. 구십여 개의 선교단체에 삼백억 원가량의 헌금을 하고 사백 개에 가까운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분이 이제 자신의 간증을 이제 적은 내용이 하나님이 나의 기업을 소유하시다라고 하는 책인데요. 그 내용에 보면 그분은 하나님, 이 회사의 회장은 하나님이십니다. 최종 결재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분의 그 회사의 이익금의 오십 퍼센트를 그 선교 기금에 사용을 했어요. 아마도 이 스탠리 템 장로님은 하나님 나라에 가면 세계 구십여 개의 선교 단체가 받을 그 상을 함께 받을 겁니다. 사백여 개의 교회가 받을 상급을 그분은 함께 받을 겁니다. 왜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고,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고, 제자의 이름으로 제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가 그리고 의인이 그리고 제자가 받을 상을 함께 받는다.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자가 됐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렇게 진리 안에서 함께 수고한 가이오의 이야기가 오늘 이 서신을 보낼 당시 사도 요한이 목하고, 목회하고 있었던 에베소 교회에 전해졌던 거예요. 가이오가 늘 그 지역에 오는 순회 전도자들을 따뜻하게 자기의 집으로 맞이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동안 자기 집에 기거하게 하고 편안하게 그곳에서 복음 전도에 전념할 수 있도록 먹을 거, 입을 거, 쓸 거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순회 전도자들이 그 지역을 거쳐서 다른 지역에 가고 또 다른 지역을 가고 하다가 에베소 교회에 이르렀는데 거기에 사도 요한이 있거든요. 사도 요한에게 그 가이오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도 요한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이 흡족했던 거죠. 흡족했던 겁니다. 그리고 에베소 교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가이오의 얘기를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크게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구십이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수많은 교역자들이 거쳐갔어요.
제가 초기 어, 전도사님들, 담임 전도사님들을 제외하고 우리 교회는 담임 목사들만 이제 어, 헤아려서 제가 십칠 대 담임 목사예요. 그러니 얼마나 많은 교역자들이 이 교회를 거쳐 갔겠습니까? 부교역자들까지 한다고 하면 정말 수많은 우리 교단 안에 있는 교역자들이 우리 교회를 거쳐갔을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를 거쳐간 그 교역자들이 이 백암교회를 기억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그 사역을 돕고 협력하고 기도하고 온 마음을 다해서 함께 섬겼었던 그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이 교회를 가도 저 교회를 가도 이 지역을 가도 저 지역을 가도 그곳에서의 그 역사들을 간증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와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리 안에서 수고한, 함께 수고한 이 가이오의 이야기가 오늘 요한, 어, 요한을 통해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지금 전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또 다른 가이오가 계속해서 많이 배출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백암교회가